네, 앞서 보셨듯 지지부진하던 광주 군공항 이전이 속도를 내는 모양새인데요. 이 내용 취재한 박지성 기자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박 기자, 오늘 영광에서 설명회를 했고 내일은 또 함평에서 설명회가 열립니다. 두 지역이 다 유치 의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됩니까?
네, 내일 함평 설명회와 오늘 영광 설명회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음. 오늘 열린 영광 설명회 같은 경우는 함평에서 유치를 하겠다고 하니 바로 옆에 있는 영광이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한번 들어보겠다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찬반을 가지고 열린 설명회는 아니고요. 음. 함평 같은 경우는 유치위원회에서 이제 어떤 효과와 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설명을 해달라라는 자리이기 때문에 함평은 좀 찬성 의견을 가지고 들어온 거고 영광은 아직은 결정이 되지 않았다. 다만 이제 함평 같은 경우는 주민들, 일부 주민들뿐만 아니고 지자체에서도 좀 긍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 어쨌든 함평은 좀 더 적극적이고 영광은 이 상황들을 좀 지켜보는데 설명회를 한번 들어보겠다, 설명해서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대상지로 거론되는 무안, 사실 오랫동안 사실 이전 대상지로 거론됐던 곳인데 여전히 반대 목소리는 높습니다. 무안은 이전 대상지로서 제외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네, 군공항 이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전 대상지의 수용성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이 공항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 의견인데요. 지금 무안 같은 경우는 단체장부터가 강하게 반대하고 있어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뭐 이전 비용을 놓고 보자면 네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적이 있는데요. 무안, 함평 순으로 나타났고 고흥, 해남은 어렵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후보를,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했을 때 무안보다는 함평이 더 유력해진 게 맞긴 맞습니다. 다만 변수가 또 하나 있는데 영광입니다. 영광이 오늘 설명회를 듣고 혹시 이제 유치를 추진하겠다 이렇게 하면 경쟁 구도가 될 수 있는데 음. 영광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네 곳의 비용 분석 대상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영광을 놓고 비용 분석을 다시 할지 아니면 기존 안대로 추진할지 이런 부분은 판단이 필요합니다.
음, 조금 전 리포트에서도 군공항 이전 특별법 통과 여부를 좀 다뤘는데 이 특별법이 송갑석 의원이 대표 발의한 단독 법안, 또 이용빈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주 대구 통합 법안이 있는데 어떤 법안이 좀 더 유력하게 봐야 될까요?
네, 일단 송갑석 의원의 단독 법안은 말 그대로 광주의 특별법만을 처리하는 거고 음. 이용빈 의원은 광주와 대구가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이 두 법안을 묶어서 처리하자는 특별법입니다. 이 이용빈 의원의 법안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표의 의견이 들어간 법안이기도 한데요. 근데 이제 여야가 광주와 대구를 분리하되 함께 통과하자라는 내용의 큰 틀의 합의는 있었기 때문에 단독 법안이 유력한 것 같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 개항을 목표로 지금 상당 부분 추진이 됐기 때문에 법안을 같이 묶었을 때 좀 처리 속도에서 이제 서로 의견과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서 분리하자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의견에 뭐 강기정 시장도 동의를 했고 해서 단독 법안 각각 처리하되 동시에 추진하는 이런 게 유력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특별법 통과 여부가 이제 변수일 것 같고 또 관심거리인데 이번 달 통과를 추진한다는 게 가능해 보입니까?
네, 광주 특별법만 추진한다면 오는 이십일일, 이십이일 열리는 법안 소위에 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구특별법과 같이 추진되기 때문에 대구특별법 같은 경우는 민간공항 이전도 같이 묶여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구, 그 국토, 국토위하고 뭐 국방위하고 함께 좀 진행돼야 되는 측면이 있어서 논의 구조는 좀 다릅니다. 음. 그리고 또 앞서 통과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부산 법안이죠. 이 법안과 대구 신공항이 또 경쟁 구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음. 부산 지역 의원들의 좀 거부감도 있거든요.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이월 통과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다만 늦어도 다음 달까지는 논의를 마치고 통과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법이 통과되고 나면 어떤 절차들이 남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말씀하신 대로 특별법 통과가 가장 우선이고요. 특별법이 통과되면 어떻게 지원을 할 수 있고 기존 부지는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지 이런 틀이 나오기 때문에 이 틀을 바탕으로 이전 대상지랑 협의를 해서 이전 대상지 공개가 될 겁니다. 이전 대상지 공개가 되면 지금 비용은 산정을 해놓은 상태인데 공개는 아직 안 했거든요. 그래서 뭐 어느 지역으로 간다 하면 여기 비용이 얼마나 들고 어떤 지원이 있다 이런 것들을 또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사업의 속도가 붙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특별법 통과 여부, 또 어떤 지역의 주민들이 이 이전 대상지로서의 수용할 것이냐 이런 부분도 여러 가지 또 남은 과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지성 기자와 이야기 나눴습니다.